안녕하세요. 신약성서 헬라어 이번 시간에는 제10과 신약성서의 현재 중간태와 수동태 직설법, 휘포 플러스 속격, 수단의 여격, 디포넌트 동사, 합성동사, 그 다음에 부정의 의미인 우의 위치와 동사에 지배되는 여러 가지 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과의 낱말 모음인데요. ἀλλά, 접속사로서 그러나, ἀκούω, 내가 듣다, ὁ ἁμαρτωλός, 죄인, ἀποκρίνομαι, 디포 동사로서, 디포넌트 동사로서 내가 대답하다, ἄρχω, 내가 지배하다, ἄρχομαι, 중간태 형태로서 내가 시작하다, γίνομαι, 역시 디포넌트 동사, 줄여서 디포 동사라고 합니다. 내가 되다. διέρχομαι, 디포 동사로서 내가 지나서 가다, 통과하다. εἰσέρχομαι, 디포 동사로서 내가 들어가다. ἐξέρχομαι, 역시 디포 동사로서 내가 나가다. ἔρχομαι, 디포 동사로서 내가 가다 혹은 오다. ὅτι, 접속사로서 무엇 무엇은 것을 혹은 왜냐하면. οὐ, οὐκ, οὐχ, 이거는 후접어로서 아니라는 부정어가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 다른 형태에 대해서는 모음 앞에서는 οὐκ, 두 번째 카파가 쓰여서 οὐκ가 되고요. 거친 숨표 앞에서는 히가 사용되어서 οὐχ가 된다고 합니다. Πιστεύω, 내가 믿다, 신용하다, 신앙을 가지다. Πορεύομαι, 디포동사로서 내가 가다. Σώζω, 내가 구원하다. ὑπὸ 플러스 속격, 무엇으로 말미암아. ὑπὸ 플러스 대격, 무엇 밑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헬라어의 중간태 동사라고 있는데요. 헬라어에는 크게 세 가지 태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능동태, 수동태, 중간태. 뭐 능동태와 수동태는 다들 잘 아실 테니까. 그렇다면 중간태는 무엇인가 하면은 주어를 묘사하되 주어가 그 동작의 결과에 참여하는 주어로 묘사된다는 겁니다. 약간 좀 의미가 명확하진 않은 것 같긴 한데, βουλεύω는 내가 권고하다 혹은 내가 조언하다 라는 뜻이고요. 이것이 중간태 형태인 βουλεύομαι가 되면 내가 상담하다 혹은 내가 협의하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남과의 상담 혹은 협의는 그 결과가 나라는 주어에 영향을 주고 결국은 주어가 그 결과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라는 의미라고 하네요. 굳이 구분을 하자면 능동태는 동작 자체를 강조하는 반면에 중간태에는 동작의 주인공을 강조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번역이 나오겠지만 살펴보도록 하고요. 중요한 것은 현재 시제에서는 중간태와 수동태의 변화형이 같습니다. 알파벳이 같다는 의미죠. 그러나 다른 시제에서는 변화형이 다르다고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차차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λύω, 내가 풀다라는 동사의 현재 중간태와 수동태 직설법 변화표인데요. 현재 시제에서는 중간태와 수동태가 변화의 형태가 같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형태를 기록하고 뜻만 중간태, 그 다음에 수동태 두 가지를 함께 실어 놓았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수부터 λύομαι, 중간태는 내가 나를 위하여 풀다, 수동태의 의미는 내가 풀리다. λύει, 중간태의 의미는 내가 너를 위하여 풀다, 수동태로는 내가 풀리다. 3인칭입니다. λύεται, 중간태는 그가 그를 위하여 풀다. 수동태는 그가 풀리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중간태는 그 동작 자체를 하는 주어를 강조하고 또 그 행위에 참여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굳이 번역을 하자면 뭐 나를 위하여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겠네요. 복수입니다. λυόμεθα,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풀다, 우리가 풀리다. λύεσθε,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풀다, 너희가 풀리다. λύονται, 그들이 그들을 위하여 풀다, 그들이 풀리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제1시제의 중간태와 수동태의 인칭 어미를 알 수가 있는데 제1시제는 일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와 관련된 시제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현재, 미래, 현재 완료입니다. 이 제1시제에 속하는 시제들의 중간태와 수동태 인칭 어미는 표에 보시는 것처럼 μαι, 에, ται, μεταστέενται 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λύω를 예로 들면 λύομαι, λύει, λύεται, λυόμεθα, λύεσθε, λύονται. 유념해 두셔야 될 것은 단수 2인칭은 원래는 σαι가 붙어서 λύεσαι였는데 이것이 짧아져서 λύει가 됐다는 것이죠. 이것은 뭐 그냥 참고로 하시면 되겠고요. 혹 λύει도 된다고 하는데 신약성서에서는 별로 나오지 않는다고 하네요. ὑπὸ 플러스 속격과 수단의 여격인데요. 이 ὑπὸ 플러스 속격이 중요한 것은 능동태와 수동태의 차이에서 사용되는 표현이기 때문인데, 속격을 지배하는 전치사 ὑπό는 무엇으로 말미암아, 즉 영어의 by 전치사가 되겠죠. 라는 뜻으로 어떤 동작의 동인을 표시하는 데 사용되는데, 따라서 주로 수동태 동사와 ὑπὸ 플러스 속격이 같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문장을 보시면 ὁ ἀπόστολος λύει τὸν δοῦλον. 여기서는 능동태 동사가 λύει가 사용되어서 그 사도가 그 종을 푼다 혹은 풀어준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수동태 동사가 사용되면 ὁ δοῦλος, 목적어가 주어로 나오고 주어가 이거를 목적어라, 전치사의 목적어가 될 테니까요. 목적어의 자리에 배치되어서요. ὁ δοῦλος λύεται ὑπὸ τοῦ ἀποστόλου. 그 종은 λύεται, μαίεται, 3인칭 단수니까요. 풀린다, 풀려진다. 누구에 의해서요? ὑπὸ τοῦ ἀποστόλου, 그 사도에 의해서 풀림을 받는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ὑπὸ 플러스 속격의 표현이고요. 또 헬라어의 격 중에 여격은 소위 수단 혹은 도구 혹은 방편을 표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무 전치사도 붙지 않은 상태에서 단순한 여격만으로 그런 의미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ἐγείρονται τῷ λόγῳ τοῦ Κυρίου. μαίεται μεταστέονται가 되겠죠. 복수 수동태입니다. 3인칭 복수입니다. ἐγείρω, 그들이 일으킴을 받는다. τῷ λόγῳ, 말씀으로. 누구의 말씀이요? τοῦ Κυρίου, 주님의 말씀으로 일으킴을 받는다 라는 의미이고요. ἀγώ가 인도하다니까 ἀγωμέν τοὺς δούλους λόγοις καλοῖς.
OASA 오멘 에테 우시 1인칭 복수죠. 우리는 인도한다. 누구를요? 투스 둘루스 그 종들을. 수단 혹은 방편의 여격이니까요. 로고이스 말로, 칼로이스. 형용사는 그것이 수식하는 명사와 형태를 일치시켜야 되니까 복수 여격에 사용되어서 좋은 말들로 그 종들을 인도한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이과의 단어 모음을 살펴보실 때 디포 동사 혹은 디포넌트 동사를 살펴보셨는데요. 이 디포넌트 동사는 뭐냐면 우리말로 한자어로 이태, 즉 형태가 다른 동사라고 해서 형태는 중간태와 수동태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의미는 능동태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를 디포넌트 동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런 동사는 능동태의 형태가 없고요. 오직 중간태 혹은 수동태의 형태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밑에 단어를 보시면 포류오마이는 마이의 형태로, 즉 중간태나 수동태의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뜻은 내가 가다 라고 하는 능동태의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디포넌트 동사라고 하고요. 합성 동사는 동사 앞에 전치사를 붙여서 하나의 동사를 이루는 경우를 말하는데 동사에 따라서 전치사의 의미가 그대로 포함되어 있는 경우와 전치사의 의미와 전혀 상관없는 뜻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위의 단어를 보시면 밖으로라는 뜻을 가진 ἐκ와 πορεύομαι, 내가 가다라는 뜻이 합쳐져서 ἐκπορεύομαι, 내가 나가다, 밖으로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죠. 이렇게 의미가 되고요. 반면에 ἀπό, 무엇으로부터라는 전치사와 내가 심판하다라고 하는 의미의 κρίνομαι가 합쳐졌는데 ἀποκρίνομαι, 내가 어떤 심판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내가 대답하다 라는 의미가 되었습니다. 헬라어에는 부정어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clears throat> 후접어가 οὐ가 있는데 이 부정어 οὐ는 문장상의 어떤 요소를 부정하든지 그것이 부정하는 낱말의 바로 앞에 옵니다. 즉 부정어는 후접어, 뒤에 있는 낱말에 밀접하게 연결되는 말이죠. οὐ λύω, 나는 풀지 않는다. οὐ λύομαι, 나는 풀리지 않는다. οὐκ λέγω ἀλλὰ σοί, 내가 아니라 네가 라는 의미입니다.
또 동사에는 경우에 따라서 여러 가지 격을 지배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목적어이지만 어떤 경우에는 속격으로 나타나고요. 어떤 경우에는 역격 혹은 어떤 경우에는 대격으로 나타난다고 하는 겁니다. 특히 ἀκούω라고 하는 낱말을 보시면 속격을 지배할 때는 ἀκούω ταῖς φωναῖς라고 할 때는 내가 그 음성을 듣는다 라는 의미가 되는데 대격이 나올 때는 ἀκούω τὴν φωνήν은 내가 그 음성을 혹은 그 음성에 순종한다 라는 의미가 된다고 하네요. ἄρχω 지배한다, 이것은 속격을 지배해서 τῆς βασιλείας 내가 그 나라를 지배한다. Πιστεύω τῷ Κυρίῳ 나는 주님을 믿는다. πιστεύω는 여격을 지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헬라어 동사의 현재 둔간태, 수동태, 직설법 등 여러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셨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헬라어의 미완료 능동태 직설법, 합성동사의 접두 모음, 비동사에 해당하는 εἰμι의 미완료 직설법, ἐστι 혹은 ἐστίν의 악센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